지금 뛰어가는 중.
많이 아플지도 몰라.
이거지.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파티네.
정말 좋네.
오케이.
아, 안 되네, 이게.
빼빼빼빼빼. 이거 궁화에서 못 싸운다, 내가.
뭐야, 왜 벽공 안 됐어, 캐시. 아, 이거 왜, 아니, 왜?
내가 잡을 수 있으면 잡을 수 있어.
잡을만한데? 어.
오, 씨발.
캐시 스텝 좀.
쟤 뭔데, 얘?
<laughs>
짜잔.
이거지, 이거지.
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잡고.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오케이. 어이씨, 궁을 내가 못 켰어. 얘 잡으면 되겠네? 오케이.
그냥 끝까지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스킬 다 되겠다.
일로와, 일로와. 저치로.
이거지, 이거지.
안돼, 내 루트에 누가 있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할 거다. 쓰다 보면 손에 있겠지. 빨리 간다. 열었다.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아니, 뭐 이렇게 사람 많아, 공장에.
내가 다 죽일 거지만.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와, 이거 킬각 나오겠는데, 나?
자, 뭐가 들었나?
얼른 써보고 싶은데? 뭔데? 더 만들자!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 이거, 망했는데, 살짝.
나도 살짝 망한 삐림.
공장에 사람 개 많아가지고 못 구했다.
뭐가 들었나? 가장 효율적인 사냥 될 거야.
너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망한 거 맞아, 아직?
아이씨, 이속이 못 따라준다.
<laughs>
아 그래 개피였는데. 아 까비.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열었다!
왜 스틱이 안 뜨냐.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아씨 존나 돌아가야 되잖아 또. 아씨.
걸리적거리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연습도 안 되는 게.
오잉? 물림?
너, 내가 시비 건 거야.
얼른 써보고 싶은데?
<laughs>
일단 그럼 일단 절로 탈게요. 어차피 나 여기서 단봉도 먹어야 되니까.
오케이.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이루고 싶은 건 아니니까 말이야.
리오야, 나 무기 나온다. 얘 잡을만함! 얘 잡을만함! 오셈, 오셈, 오셈!
뛰어감 지금 뛰어가는 중.
거야. 많이 아플지도 몰라.
이거지.
우후! 내가 있을 줄 몰랐을 거다.
볼까?
야, 너 왜 아직도 화전이냐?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시작할까?
완료.
파티네.
정말 좋네.
꽤
나랑 깜짝 마주치지.
오케이.
어.
사망했습니다.
오, 나 필요한 거 다 있잖아.
나한테도 다 있음.
열려라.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깃털이 없다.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깃털은 가서 구해야지, 이제.
오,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뭐 하고 있어야겠다. 이거.
나 여기서 곰만 있으면 돼.
일일이 이래야 하나?
고무 오케이.
곰 잡고 가자.
자, 뭐가 들었나?
어 씨발.
고무, 오케이, 고무 나왔고.
얼른 써보고 싶은데?
나 그럼 이제 연못만 가면 끝나.
연못? 근데 연못.
나 근데 상자 있으면 되는 거라서 딴 데 가도 상관없어.
연습도 안 되게.
아직 어디 가야 돼?
저요? 공장 됐고. 아,
공장에 사람 아까 개 많았어가지고 아마 뭐 없을 거야.
깃털 먹어야 되는데.
어?
깃털.
깃털?
숲이나 병원.
숲병원? 숲병원? 그러면 여기서 그 감자만 캐고 병원 가자, 병원.
응?
어?
아하.
여기 깃털이
오, 얘가 들고 있네. 깃털은 아니지만.
메아리? <laughs> 아,
깃털은 아니지만.
별 들고 있다는 줄 알았네.
이건 좀 드문 물건네.
있는 국가들에는 아직까지 국왕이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
국왕에게 실질적인 권한은 거의 없지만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씨발, 사실상 이거 그냥 거의 다 완성됐는데?
중요한 위치. 빌렘 알렉산더르 역시 활발하게
이거 좋아.
잠깐만, 잠깐만,
국외로 나가
나한테 딱 맞는데.
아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알렉스 있네?
그냥 여기서 그 잠수복하고 고무해서 그냥 그거 갈게요. 아마존에스. 그게 가는 게, 그 빨리 그게 가는 게 낫겠다.
근데 그거 도끼재키 아니야?
열려라.
알렉산더는
도끼재키가 아마존에서 가나?
도끼 게임.
자유로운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수도 암스테르담 나라가
아마존에스 가는 경우도 있음.
아직 음식 상황 어떤 음식 상황?
음식 지금 마늘빵 2개, 허브 3개.
장애인, 부모에 대한 혼답, 법을
허브?
열었다.
동원하는 활동을 하고 있죠.
아재 이거 가져가서 이거.
때문에 네덜란드 국민들은 물론 유럽의 이웃 국가들의
이거.
후라이드 치킨,
국민들까지 국방이
이거. 감자, 감자.
구성 치킨.
모범적인 배 증가는 외교 활동에
잠깐 저 여기서 고무 캐고 감.
고모, 오케이.
이전 국왕이 방문하지 않았던 나라들
좁은
아, 떴다.
그거 운석 했음?
길이네.
운석? 운석 필요 없.
2020년 에 찾아가 과거 네덜란드의 지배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아니, 안 깼음. 오케이. 배틀 슈트.
절대 우승을
에?
오케이. 웨스. 다 꺼져 이제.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항상 국민들의 그러나 일본에서는 달랐습니다. 일본인들의 대접을 받은 그가 잠깐이지만 새로운
꺼져 이제. 필요 없어. 이것만 있으면 돼.
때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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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다 들어왔다, 왔다, 왔다.
했는데요. 네덜란드 왕실
오잉?
아, 이거를.
가 필요했던 상황. 하지만 일본은
근데 앞 요쪽에도 팀 있어요 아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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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바로 2011년 먹어서
아, 안 되네, 이게.
빼.
빌럼 알렉산더르 국왕의 얼굴에는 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거 궁화에서 못 싸운다 내가.
뭐야, 왜 벽공 안 됐어, 캐시.
네덜란드 국민들은 일본의 몰상식한 대접은 명백한
아, 이거 왜, 아니, 왜.
나라의 국빈이 방문했을
얘 잡을만한데?
내가 잡을 수 있음, 잡을 수 있음.
어.
찾았네?
정기적 일정을 자제하는 것이 의무율임에도
오 씨발.
캐시 스톱 좀.
일본 정부는 나라의 빌럼 알렉산더르
쟤 뭔데 쟤?
<laughs>
이들이 한국의 대표 경북공을 최고의 아름답다를 재현하는
볼까?
짜잔!
이거지, 이거지.
사망했습니다.
쉴 수
또한
이것이
있다는 거.
현충단을
산타다.
생존자가
아직 멀어.
아니, 이거 뭐지?
여자
캐시 벽궁 안 됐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기 같이 박았는데. 같이 빈 줄 알았는데 벽궁이 안
함께 아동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됐어.
전 국가대표팀 감독까지
보물상자를 여는 느낌.
생존자가
어,
한국 측에서 각별히
사망했습니다.
어?
탄창 나이스.
잠깐만, 신발.
신경을 썼다고 빌럼 알렉산더르 국왕은 2011년 다시 한국을 방문.
여기 레이더 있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레이더는 나도 있고.
아, 아재 그 뭐지? 방금 정화수 먹지 않았어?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드림?
좀만 주세요.
와 일본 방문은
아, 다 주셈. 어차피 저 많이 있음.
아, 오케이, 오케이.
결정을 내리면서
왜냐하면 나 요명을 만들어주려.
한국 정상들에게 방사능 피폭의 위험이 있는 임산부를 제공한 것도 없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주변국의 동의 없이
근데 쟤네가 너무 아재만 봤다.
어, 나만 봤어, 너무. <laughs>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몰상식한 민족이라 여전히 반성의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이거
아, 오케이.
아, 계속, 계속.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기 아래, 아래 사람.
오케이.
학교.
아하, 찾았다!
아니, 근데 벽 뚫고 공격하네. <laughs>
궁 25초 뒤.
생존자가
25초 뒤, 오케이.
뭔가를 배운다는 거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워도 되나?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되지 않을까? 있네, 있네.
응.
오케이.
될 거야.
오케이, 하나 잡고.
아, 몇 명째지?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잊어버렸어. 잊어버렸어.
오케이. 어이, 씨발, 궁을 내가 못 켰어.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씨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괜찮, 괜찮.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괜춘, 괜춘. 어, 월케간? <laughs> 월케간.
월계관 있음?
부디 쓸만한 걸
어, 나 써야겠다, 월계관.
월계관인데.
남겨뒀길 바라.
순간 고민됐다, 월계관 쓸까 하고.
너 필요 없어, 이제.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어디로 갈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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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있다. 근데 저 궁 없음 문제는, <laughs> 씨발.
숲이네. 장작이라도 팰까?
할만할 것 같은데? 근데 얘네 마지막 팀이라서.
아, 맞네.
로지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농담이야.
예, 로지만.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바로 밑에 있다.
있을 거야.
얘 잡으면 되겠네? 오케이.
응.
천천히 해. 천천히 하자, 로지양.
찾았다.
오잉?
볼까? 아주
응. 난 살짝 빠지면 되지롱.
오케이.
오! 씨, 뭐야, 이게 안 맞아?
놀랍지?
근데 너 죽어. <laughs>
볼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일로 와.
아니면 나 살려도 되면 그냥 와서.
아,
<laughs> 나 살리고 뭐.
에, 살리러 갈게.
찾았네?
알았어, 나 살리.
안전방으로 가자.
어차피 쟤는 못 살림. <laughs>
숲이네.
어차피 나한테 오면 바로 뒤지는데.
장작이라도 팰까?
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농담이야.
그냥 끝까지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주
<laughs> 스킬 반대로 썼다.
일로와, 일로와.
놀랍지?
저지롱.
이거지, 이거지.
분명
오케이. 달달구리 하구용.
연쇄 처치 중입니다.
거야.
깔끔했다, 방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참 재미있었던 참이.